성견
얘 얼마나 됐어요?
몇 살이에요?
응?
3살 돼가요.
3살 되나? 예. 안아봐. 니 왜 이래?
얼굴 보여드려.
얼굴 이렇게 배 좀 보여줘.
배요?
안아봐.
배 좀 보여달래요. 네.
왜 딴 사람이 나와서요? 왜 꼬리도 감시고 이래?
좋아서 그래요.
안아보라고. 안아봐.
배 보여드려라. 아우, 무겁다.
옳지. 입 벌려봐.
입도 벌려요? 아예 없습니다.
요. 이빨. 요 속을지.
네, 다 있죠.
얘, 입 못 벌리네? 벌려봐.
네.
입 벌려봐. 아니, 입을 벌려보라고. 벌려봐.
아, 이게 짝짝 걸렸네.
옆에, 옆에. 응. 오케이. 이거 한번 돌려봐. 이게 좀 비켜봐요. 여기로 요 꽃장 가봐. 들어가봐. 돌려서 일로 와. 됐어? 응. 그 다음에 뒤에 한번 나가봐. 꽃장. 저쪽으로 서.
예.
와봐라. 돌려서 와요. 그 다음에, 들어봐요. 돌아와봐요. 여기 서봐. 서서 이렇게 옆으로 세워봐. 자세 한번 잡아보라고. 왼손 치워. 오케이. 일로 앉아봐요. 서봐요.
요 가운데로 좀 와요.
햇빛 있는 데로.
오케이. 별로.
진도에서 너무 크게 한번 놀랐어요.
어디 딱 세워봐요.
네, 저거 마이크 소리. 한번 놀래요.
번호가 몇 번이야? 39번, 114번. 여기서 그 챔피언 먹는 개들은요, 그 표지에 나가는 조건하에 하는 겁니다. 그거 이제 어때요?
예, 무조건 됩니다.
무조건 내요? 여기는?
네.
저쪽은?
됩니다.
분명하죠? 근데 얘는 왜 이래? 개 자체는 그런데 얘가 그 사회성이 상당히 부족하네.
놀랐어요?
개는 괜찮은데, 예, 근데 왜 그러는 거야?
마이크에서 놀랐어요.
놀랬나?
찌직 소리예요. 찌직 소리에서 진도에서 한번 크게 놀랐어요. 예민한 거구만. 네, 진도에서.
버버버버 떨고,
저희가 아니에요, 저쪽으로.
얘 입술 좀 이렇게 뒤집어봐. 얘 입술 안에 좀 까봐. 그렇지. 자, 이제 다 봤어요. 개들은 다 좋고, 나는 공개적으로 얘기를 하는데, 개들은 다 좋고, 얘는 근데 사회성이 너무 부족하고, 이거 좀 사회성을 길러줘야 돼요. 그리고 요 두 놈이 자세는 잘 잡는데, 내가 뽑는 개는 139, 114, 이건 몇 번이야? 146번. 여러분들, 내가 호명을 하면은 박수를 크게 쳐주세요. 내가 뽑는 개는, 챔피언은 139번! 박수를 하면.
아, 뭐 축하드립니다.
나머지는 그룹이에요. 오늘의 최고 하이라이트입니다. 139번. 2024년 춘계 전국 우수 진돗개 선발대회에서 챔피언이 된 개입니다. 상명 챔피언 위 상력은 한국진도견협회 출범 54주년 기념 제69회 국제 최우수 진돗개 선발대회 성견수조 최종 심사에서 최우수견으로 선정되었기에 챔피언 인증패를 수여합니다. 2024년 3월 9일 한국진도견협회 회장 이철용. 사진 좀 잘 찍어주세요. 아, 이걸 이렇게 찍어야겠네, 이거. 놓고.
축하드립니다.
예.
축하드려요.
잠깐만요.
축하드립니다.
네.